오늘도 역시나 이 빈 canvas에 무엇을 그릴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생각들과 고민들로 머릿속이 복잡하고 괴로워요. 이제는 그 생각들이 내 머릿속을 갉아먹는 듯한 느낌마저 들어요. 느낌이 왔습니다. 이 흰 canvas가 내 머릿속이고 곧 나예요. 이 canvas를 갉아먹는 벌레를 그려야겠어요. 그 벌레는 내 머릿속을 갉아먹는 생각들이거든요. canvas는 흰 천이니까 그걸 먹고 사는 유충은 흰 털을 가졌을 거예요. 송충이를 참고해서 천 위에 유화로 테스트를 해봤어요. 이제 이 canvas 전체에 송충이를 풀어놓으려고 해요. 배경을 따로 그릴 것이 아니라서 나름 과감하게 오십 호에 그리기로 했어요. canvas가 벽에 걸리면 조명이 드리우잖아요. canvas 가운데 위에 광원을 설정하고 벌레의 그림자가 진 것처럼 그려야겠어요. 또 이 유충이 천을 갉아먹다 보면 구멍이 뚫리기도 할 거예요. canvas 뒷면에 나무틀이 보이기도 할 거고요. 정면에서 보이는 벌레도 있을 테고 두 마리가 같이 갉아먹기도 할 테고 점점 늘어나는 송충이가 canvas를 갉아먹고 있어요. 그림을 다 그리고 갈아엎어버렸습니다. 정말로 머릿속이 갉아먹혔는지 제정신이 아니었나 봐요. 단순히 canvas에 관한 눈속임 그림으로 끝나버리는 게 싫었어요. 그림을 그리면서 여기에 점점 몰입하다 보니 정말로 이 canvas가 나 자신이 된 듯 집착하게 된 거예요. 덮어버린 canvas 위에 다시 송충이의 몸체를 그렸어요. 그리고 그 위에는 바늘을 이용해서 하얀색 유화 물감을 두껍게 겹겹이 올렸어요. 눈속임 그림의 그림자가 아니라 정말로 송충이의 그림자가 지도록 부피를 주고 싶었어요. 또한 송충이가 파먹고 구멍이 뚫린 곳은 단순히 canvas 뒷면의 착시가 아니라 그림의 세계로 이어지길 바랐어요. 이 송충이와 canvas가 나의 고뇌를 표현하는 거라면 그 고통의 너머에는 멋진 작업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알록달록 물감칠을 해서 가상의 세계를 표현했어요. 하나의 작품이 태어나기까지 창작자가 겪어야 하는 고뇌의 과정은 마치 성장통처럼 아프지만 꼭 필요하고 거쳐야 하는 단계처럼 느껴졌어요. 송충이의 모습을 거쳐야 솔나방으로 거듭 태어나듯 내 생각과 고민들을 곱씹고 곱씹는 단계를 거쳐야 진정으로 하나의 작업이 태어나는 거예요. 다 그려놓고 보니 저는 처음 그림이 훨씬 마음에 들었어요. 단순 간결의 아름다움에 확신이 없던 미숙한 저의 판단착오가 작업을 망친 것 같아요.
그리고 유화 초보티를 팍팍 내는 건지 물감과 오일의 재료학적 특징을 파악하지 못해서 그림이 곧 노랗게 변하고 말았어요. 그렇습니다. 정말 이 그림은 아픈 성장통 같은 그림이 되었어요. 후회스럽고 아쉽기만 한 그림이지만 이 그림을 통해 가졌던 사유들과 겪었던 작업 과정들이 저에게 아주 소중한 자양분이 되었어요. 어떤 아프고 힘든 상황에 빠지더라도 곧 모든 게 지나간 뒤 더 단단하고 성장해 있을 내 모습을 그려보면 없던 힘이 막 나요. 앞으로 좋은 작업이 많이 태어나겠죠?